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영 전주 김도현 변호사.
송 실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가르마를 바꾸시고 되게 신경을 더 쓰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머리에.
저기 누가 저한테 대머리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여자 어, 네.
<laughs> 뭐뭐, 뭐머리요? <laughs>
여자 머머리는 또 제가 <laughs> 선, 선구자로 또 그럴까봐 제가 또 가르마를 바꿔봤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누가 궁금하지도 않은 사실을 또
음, 가르마를. 예, 굉장히. <laughs> 아니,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거예요. 계속 이렇게.
<laughs>
네. 잠깐만, 갑자기 생각난 건데.
네.
남편이 자꾸 나한테 <laughs> 여자 머머리라고 놀리는 거야.
네. 음. 음. 어, 네.
그럼 이혼, 이혼 사유가 될까요?
지금 <laughs> 어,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머머리는 안 돼. 다른 걸로 놀려.
<laughs> 네. 그 생활비를 일체 안 주는 게 이혼 사유가 될까입니다. 오늘의 주제.
음.
생활비를 일체 안 주는 거예요.
음.
생활비 한 달에 얼마 받으세요?
저희 가족은 이제 생활비랄 게 없죠. 이제 뭐 <laughs> 쌀 네 톨 있으면은 가족 네 명이서 한 톨, 너 한 톨, 나 한 톨 해가지고 먹으니까 뭐 크지 뭐 생활비 얼마 받네 마네 뭐 이제 뭐 가사 경제가 그런 식으로 좀 꾸려지기는 해요.
뭘로 생활하세요? 뭘로 생활하시는데요? <laughs> 아.
뭐 특별히 받아서 그걸 어디다가 뭐 구체적으로 뭐 그런 게 없어.
아.
그냥 한 달 살기 바쁜 거예요. 우리 변호사님은 다르시겠지만 이제 이제 클래스가 다르잖아.
저 생활비 안 받아요.
생활 어?
이혼 사유인가요?
어, 해, 해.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저, 저희는 이제 각자.
네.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요?
어.
전 사랑해서.
아. 아, 근데 진짜로 뭐 아까 머머리도 그렇지만 <laughs> 생활비 안 주면 그 이혼 사유예요?
여, 어. <laughs> 그, <laughs> 남자분들, 이렇게 트렌드가 좀 있었는데, 제가, 어, 제가 변호사 초창기, 한 십여 년 전, 십여 년 전은 이혼 사유가 남자분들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, 어, 밥 안 차려준다.
응. 트렌드가 있어. 어. 네. 음. 밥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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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일 번. 여자분들, 생활비 안 준다.
음, 생활비 안 준다.
그거였어요.
아. 근데, 어, 네.
근데 생활비 한 번도 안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. 한 번도 안 받았다?
아, 근데 안 줬을 다고 할 수가 없잖아. 그 피고 입장에서, 남자 입장에서는. 나 줬다.
남자의 할 말이 많아요. 또 거기도.
어, 어, 저 거기서 알말 많지?
응.
나 줬다 그러실 거 아니에요?
응. 어, 줬다, 줬다. 그렇게 얘기를 해요.
응.
근데 이게 뭘 줬다고 얘기를 하냐면, 공과금, 관리비, 수도요금, 뭐, 보험료, 애들 학원비, 이런 건 내가 다 줬다.
응. 어. 아. 어. 그까이 거 얼마나 한다고 그거, 잠깐, 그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, 생활비 중에 가장 큰, 지- 어, 부분을 차지하는 게 분명히 제가 좋아하는 게 있을 거거든요.
음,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, 음, 근데 <laughs> 전혀.
먹는 게 있을 건데. <laughs> 그런 거 안 주고 그냥, 뭐, 응.
아, 그런 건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는 사오라고 하면 사왔다는 거예요. 이게 예를 들면 와이프가 뭐, 그 우유, 우유랑, 어, 어.
아, 집에, 어, 집에 우유가 떨어졌어, 계란이 떨어졌어 하면 이제 사들고 놨다는 거예요? 음, 그러면 와이프 입장에서 뭐, 이렇게 뭐, 적극, 아니, 자기가 능동적으로 뭘 할 수, 생활비를 받아서 어떻게 뭐 능동적으로 꾸린 건 없네? 그냥 뭐 다 뭐 내주고 그런 거네?
그래서 자기가 벌었다는 거죠. 자기가 벌어서 생활비를 충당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여자분들은 주장을 많이 하십니다.
아. 그럼 남자분들이 그렇게 막 공과금 내줘, 보험료 내줘, 뭐 사, 계란 사러 할 때 사와.
음.
그럼 이게 줬다는 거야, 안 줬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제 <laughs> 나도 이제 약간 혼란이 와요. 그럴 때는. <laughs> 그게 과연 준 것인가? 안 준 것인가? 줬다고 해야 돼? 안 줬다고 해야 돼? 근데 남자분들이 일단은 <laughs> 주, 주, 주긴 준 거 아니야?
줬지. 근데 이제 그 여자분이 원하는 만큼의 생활비가 아니었겠지.
그런 게 있어요, 또.
응.
계란이 좀 떨어져가지고 계란을 사와라고 얘기를 했어요.
응. 넌 계란만 먹냐? 막 이러는 거야?
계란을 무슨 이틀에 한 판씩 먹어.
다이어트 중이야.
어, 야, 너 어디 갖다 빼돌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계란 빼돌리기도 힘들어, 깨질까봐.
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걸 한다는 거야. 뭘 사, 사오라고 해서 사올 때마다 항상 이렇게 말이, 어? 야, 우리, 뭐, 우리 집, 우리 집은 고기를 매일 먹나 봐. 다른 집은 그렇게 고기 안 먹어. 이런 식. <laughs> 야, 우리 옆집 맨날 고기 냄새 나던데.
아, 근데 이혼, 저희가 이혼 얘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혼은 복합적이야.
음. 맞아요.
뭐 생활비 지금 하나, 생활비 단순하게 생활비를 줬다 안 줬다 문제에서 지금 이런, 이런 것까지 막 걸고 넘어지면 계란을 먹니 마니 뭐 깨니 어쩌니 뭐 이러잖아요. 이혼이 진짜 복합적인 문제야.
음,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듣기가 싫은 거예요. 이, 사실은 생활비를, 어, 생활비를 안 주고 이런 문제보다는 계란 사오라고 했을 때, 어, 당신 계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계란을 좀 넉넉히 샀어.
추잡스럽잖아. 달라고 하기도.
이렇게 얘기했으면 이혼했을까?
음.
계란 사오는 김에 뭐 두부도 <laughs> 머머리 <laughs> 먹어라 머머리.
먹어라 돼지. <laughs> 돼지에다 머머리야?
어, 아, 그런 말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.
<laughs> 다시. 이혼해라 남편아. 나랑 이혼해요.
아니 막, 막 그런 거. 머머리에 좋다고 해서 검은콩을 좀 샀어. 이러, 이러면은 남편이 사랑스럽지 않을까?
저 지금 방금 근데
나 오늘 자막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웃어가지고.
아니 그것도 그렇고 제가 너무 희화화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거 좀 잘못 <laughs> 이거 잘못되면 역풍 맞을 것 같아.
응.
아, 역풍 맞을 것 같아. 방금 대머리 그거는 다시 찍어.
아, 나, 나. 너무,
방금 말하고 내가 돼지야 나 머머리야 했는데 돼지 머머리. 지금 내, 나는 내 얘기라고 하고 오는데 여기 보는 사람이 그게 그럴지 알 것 같다.
어, 어.
그래서 아까 전에 뭐 공과금이나 뭐 관리비 이런 거 주고 계란 같은 거 사들고 오고 했다는 거 이 정도 줬다고 하면은 어, 이 정도 샀다면 줬다고, 줬다고 인정받는 거예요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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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졌죠. 음. 계란도 사고 콩도 사고 했으니까.
아, 그럼 이걸로는 이혼 사유는 좀 어렵겠다.
그쵸. 그러니까 생활비를 정말 백 원도 안 받았다.
아,
예전에 한 사건 중에 진짜 백 원도 안 준 사람이 있었어요.
어, 어, 직장이 없어.
<laughs> 진짜요? 남편이? 여자가?
직업을, 남편이 직장을 가진 적이 없어요, 남편이.
어.
그러니까 월급을 받을 정도로 직장을 다닌 적이 없는 거예요.
아, 그럼 뭐 거의 여자분이 가정을 꾸리셨구나.
음, 음, 음. 혼자 정말 가정을 다 꾸리셔서, 그러니까 혼자 그렇게 다 가정을 꾸리시고 왜 생활비를 준, 준 적도 있었지. 근데 그게 혼인 생활 중에 열 번도 안 되는 거예요.
음.
그럼 이거는 안 준 거지.
그치. 응, 그렇, 그렇지.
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이렇게 뭐 꾸준히 뭐 공과금도 주고 뭐, 뭐 콩도 사오고 두부도 사오고 해, 하면 이거는 생활비를 안, 아, 전혀 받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.
음, 그러니까 생활비로 좀 줬다는 취지로 인정이 되나 보네요.
네.
어, 그건 이혼 사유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계좌 열어보면은 뭐 다 나오는데 이렇게 먹고 살았으면은 생활비는 준 걸로.
음. 그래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도 즐거웠네요.
지금까지 법무법인, 너무 저 웃다가 지금 거의 너무 힘든 시간이었거든요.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천지 김도현 변호사.
홍 실장이었습니다.